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금요 말씀 연구 네 번째 시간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우리가 때로 온라인으로 집에서 예배를 드릴 때 그냥 넘어가고 싶은 마음도 생기지만, 여러분 오늘 혹시 그런 마음이 들지 않으셨습니까? 그런 마음도 생기지만 이렇게 함께 말씀을 연구하고자 하는 이 마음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 삼 주 동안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는 재림 성도로서 사단에게 기만당하지 않고 충실히 주님 오시는 준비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은 이 시간들을 통해서 어떤 점들을 깨닫고 새롭게 결심하셨습니까? 오늘은 그 마지막 시간입니다. 특별히 오늘은 열처녀의 비유를 통해, 그리고 지난 몇 주간의 총정리를 통해 우리가 이 말씀을 다시 한번 확증짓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한국 사람들이 말하는 관용어구로 쓰는 말 중에 사람은 고쳐 쓰는 거 아니다. 어르신들이 이런 말씀 많이 하시죠. 혹은 남자는 고쳐 쓰는 거 아니다. 그런 말을 한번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영어에도 비슷한 표현이 있는데, 늙은 개에게 새로운 재주를 가르칠 수는 없다. 아, 이런 표현이 있는데 이것이 아, 그와 좀 흡사한 표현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그리스도인인 저와 여러분도 때로는 이 말에 너무 공감하여 맞장구 친 적이 있으셨을 것입니다. 나를 보거나 때론 남을 보면서 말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지난 몇 주 동안 성경과 예언의 신 말씀을 통해 보았듯이 이것은 사탄의 명백한 속임수입니다. 은근히 나의 죄된 속성을 이기지 못하고서 자기 합리화를 꾀하게 하는 사탄의 유혹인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도 그렇게 생각하였다는 표현을 예언의 신 말씀을 통해 보지 않았습니까? 오늘은 이 표현을 열 처녀의 비유와 함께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들을 그렇게 한 이 바로 떨어져 버린 기름, 준비되지 못한 기름에 대해 우리가 살펴볼 것입니다. 여러분, 프로파일러를 아실 것입니다. 한국말로는 범죄 심리 분석관입니다. 범죄자의 심리를 다각적으로 파악해서 이 수사에 도움을 주는 전문가들입니다. 한 방송사에서 이 프로파일러에게 사람은 고쳐 쓰는 것 아니다 라는 말에 공감하는지 물었습니다. 전부는 아니겠지만 그 프로파일러는 그 생각이, 그 말이 사람은 고쳐 쓰는 것이 아니다, 그 말이 점점 내 생각에 확고해지고 있는 것 같다, 그런 고백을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당연히 여러 정말 이상한 범죄자들을 대하며 또 우발적인 행동이 아닌 의도적이고 또 반복되는 범죄, 반복하는 범죄를 저지르는 그 사람들을 보면서 어찌 보면 당연하다 생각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성경에도 보면 비슷한 표현이 있는데요. 베드로후서 이 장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참된 속담에 이르기를 개가 그 토하였던 것에 돌아가고 돼지가 씻었다가 더러운 구덩이에 도로 누웠다 하는 말이 그들에게 응하였도다. 여러분, 이 개가 토사물을 다시 먹는 것, 여러분 보신 적이 있을 것입니다. 그 다시 먹는 것은 우리가 보기엔 더럽고 또 혐오스럽지만 그것이 그 개에게는 여전히 음식이기 때문이라고 말하는 수의사도 있습니다. 베드로가 인용한 이 말씀, 잠언 이십육 장 십일 절의 말씀이죠. 이 말씀은 어리석은 자가 그 자신의 어리석음으로 돌아간 것에 대한 언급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이곳의 언급은 세상의 도덕적 타락에서 떠났던 자들이 다시 한번 그 속에서 흥청거리기 위하여 돌아간다는 말로 베드로가 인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말씀 한 절 앞을 보겠습니다. 만일 그들이 우리 주 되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므로 세상의 더러움을, 더러움을 피한 후에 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그 앎이, 그 지식이 어떠한 앎이고 지식이었는지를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인간은 연약한, 또 쓰러지고 불평하고 원망하는 존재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달라진 것 같은 자신을 바라보게 될 때 변화된 삶이 시작되었다고 할 수도 있지만, 그것이 참 회심과 변화가 아닐 때에는 완전 반대로 영적 완고함에 빠져서 더 어려워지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주변에 이런 안타까운 상황을 보신 적이 있지 않습니까? 교회에 출석했습니다. 침례도 받았습니다. 성도들과 교제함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참된 회심의 경험, 예수님과 동행하는 성령의 침례 경험이 없음으로 인해서 그는 얼마지 않아 그 신앙생활을 마무리하고 맙니다. 그리고 교회를 다녀왔는데 나랑은 안 맞는 것 같아 라고 확정지어 버립니다. 그래서 믿음은 외적인 지식이나 모양으로 얻어질 수 없는 것입니다. 그것들로 일시적인, 정말 일시적인 평안과 위안, 위안을 받을 수는 있겠지만 얼마지 않아 그것이 마음의 짐으로 느껴지고 그것으로 인해 마음이 불편해지고 결국은 참 진리를 맛보지 못하고 완전히 돌아서는 것입니다.
그들을 떠올리는 것은 참으로 마음이 아픈 일입니다. 때론 예수님과 동행하지 못하는 우리 중에 하나로 인해 그런 일이 생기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시 한번 이 기름에 대해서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마지막 시대를 사는 성도, 즉 재림을 준비하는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성도들의 특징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이십오 장의 비유 중에서 열처녀의 비유 중에서 팔 절과 구 절을 살펴보겠습니다. 미련한 자들이 슬기 있는 자들에게 이르되 우리 등불이 꺼져가니 너희 기름을 좀 나눠달라 하거늘, 구 절입니다. 슬기 있는 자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와 너희가 쓰기에 다 부족할까 하노니 차라리 파는 자들에게 가서 너희 쓸 것을 사라 하니. 여러분, 그들이 잔치에 참여하지 못한 것은 이 기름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 지혜로운 처녀들은 나누어 줄 수 있는 것이라면 기꺼이 나누어 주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는 문제였습니다. 그들도 신랑을 맞으러 나갔고, 그들도 등을 가지고 있었고, 그 다섯 처녀들도 충분히 기다림 가운데 있었습니다. 영감의 글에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미련한 처녀로 대표된 계급은 외식하는 자들이 아니다. 그들은 진리를 존중히 여기고 진리를 옹호해 왔으며, 여기에서 진리를 존중히 여긴다는 표현은 특별히 이 십계명과 안식일을 철저히 따르는 우리 재림 신자들에게 주는 이 말씀이지 않겠습니까? 이어서 말합니다. 그러나 미천한 처녀로 대표된 계급은 단지 피상적이고 표면적인 행위로만 만족하는 자들이다. 그들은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 참 앎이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께 대한 저희의 봉사는 점차 저하되고 형식화되고 만다. 실물교훈 사백십일 페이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여기에 어리석은 다섯 처녀들은 지체될 상황에 대해 대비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기름이 떨어진 것입니다. 일시적으로는 있을 수 있었지만 그것이 지속적으로 되지 않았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 지체됨은 모두를 구원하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속성 때문입니다. 우리의 생각과는 다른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기에는 이 어리석은 처녀들의 기름은 부족하였다는 것입니다. 절대적인 하나님의 권한인 재림의 때에 대한 자의적인 해석들도 그들을 실패에 빠지게 했을 것입니다.
영감의 글은 무엇보다 다음의 이야기를 강조합니다. 그들은 진리를 믿는 사람들에게 매혹되었다. 그러나 저희는 성령의 역사에 순종하지 않았다. 그들은 반석 되시는 예수님 위에 떨어져 저희의 옛 성질을 깨뜨리려 하지 않았다. 이 성령의 역사에 순종하지 않는 사람들, 그래서 변화받지 못한 사람들, 바로 그들이 어리석은 다섯 처녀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그리스도께서 그들 안에서 그분의 성품을 완벽하게 반영하시는 것을 허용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이 어리석은 다섯 처녀는 계시록의 라오디게아 교회와 동일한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화인 여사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미련한 처녀들이라는 이름은 하나님의 영으로 말미암아 진정한 마음의 역사를 경험하지 않는 사람들의 품성을 나타낸다. 여기 중요한 말씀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강림은 미련한 처녀들을 슬기로운 처녀들로 바꾸지 않는다. 여러분, 예수님이 오시는 것만으로 그 미련한 처녀들이 슬기로운 처녀로 바뀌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미련한 처녀들로 나타난 교회의 상태는 라오디게아 상태라고 말해도 된다. 반면에 슬기로운 처녀들의 모습이 있습니다. 이 기름, 즉 성령의 침례를 통해 변화시키는 의를 통해 하나님의 법이 그들의 마음에 기록되게 합니다. 우리 성경 말씀 두 절을 볼 텐데요. 어떻게 기록되는가? 고린도후서 삼 장 삼 절입니다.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무엇으로 썼다고 합니까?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또 돌판에 쓴 것이 아니고 오직 육의 마음판에 쓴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마음에 기록되게 합니다. 그리고 그 마음에 기록된 율법으로 인해서 어떻게 됩니까? 고린도후서 삼 장 십팔 절입니다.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리니 곧 주의 무엇으로요? 영으로 말미암음이니라. 그리고 그 성령의 결과로 하나님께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진심 어린 순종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그것을 하면 안 되기 때문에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에서 우러나는 순종이 그제서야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백 퍼센트의 순종은 이 기름을 상징하는 그리스도의 성품을 완전히 우리 삶에 반영하게 됩니다.
여러분, 다음에 화잇 부인의 인용문을 한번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영혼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뿐 아니라 지체 없이 등과 함께 그릇에 기름을 확보할 것을 간청할 때이다. 그 기름은 그리스도의 의이다. 그것은 품성을 나타내며 품성은 양도할 수 없다. 그래서 기름을 나눌 수 없는 것입니다. 아무도 다른 사람을 위해 그것을 확보할 수 없다. 모든 죄악의 오점으로부터 정화된 성품을 스스로 얻어야 한다. 여러분, 이 시점에서 우리가 처음 이야기했던 사람을 고쳐 쓰지 못한다는 말에 이 고쳐 씀에 대한 정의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 고쳐 씀이 수리해서 쓴다, 또 개선해서 쓴다. 만약에 그런 표현이라면 아마 이 말이 맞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사람은 그가 하던 행습을 수리하거나 개선해도 금방 원래대로 되돌아가고 맙니다. 개가 토사물을 다시 먹는 것이 그에게는 혐오스러운 것이 아닌 것처럼 내 변하지 않는 본성이 그것을 그대로 익숙하게 받아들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만약에 이 고쳤음이 완전히 새로운 것을 의미한다면 사람은 다시 쓸 수 있습니다. 완전히 이 성령이 주인 되신 새 마음이기 때문입니다. 육의 마음판이 완전히 새로워진다면 말입니다. 여러분, 윈도우와 맥을 사용해 보셨습니까? 같은 컴퓨터 역할인데 이것은 분명 다른 운영체제입니다. 영어로 operating system이라고 하죠. 다른 운영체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운영체제가 달라지면 설치되는 앱들도 다릅니다. 여러 가지가 달라지게 됩니다. 시스템 보안을 강화하기 위해 패치를 추가 설치한다는 그런 메시지를 많이 보셨죠? 그 패치를 추가 설치한다고 해도 윈도우가 맥이 되지 못합니다. 시스템의 버전이 달라지는 업그레이드를 설치했다고 해도 맥이 윈도우가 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완전히 다른 운영체제이기 때문입니다. 고린도전서 오 장 십칠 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완전히 다른 개체인 것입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여러분, 솔직히 컴퓨터 운영체제의 비교가 여기서 표현한 이 새로운 피조물의 이 극적인 변화를 설명해 주지 못합니다. 여러분, 더 놀라운 비유가 있어야 할 것 같습니다. 어떤 비유가 좋을까요? 저는 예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첫 번째 이적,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물이 포도주로 바뀐 사건 말입니다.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왜 예수님은 그 이적을 가장 먼저 우리에게 보여주셨을까 하는 궁금증이 해결되었습니다. 여러분도 그렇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우리를 완전히 바꾸어 새로운 피조물이 되게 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내가 이를 너희에게 하겠다 라고 선전포고하시는 그런 선언으로 이제 들리는 것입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습니다. 완전히 새로운 것이 되었습니다. 어떤 분은 이 변화를 체인지가 아닌 transformation이라고 설명하기도 합니다. 그 완전한 변화를 위해 예수님은 성육신 하셨습니다. 그런 예수님을 찬양하며 감사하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결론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 오래 살았지만 내 삶이 내 품성에 변화가 없는 이유를 여러분 찾으셨습니까? 우리 몸의 세포가 그러하듯 우리에게 매일 새롭게 되는 영적 세포 분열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그것은 예수님을 우리 삶에 받아들여야 하고, 이것은 특별히 날마다 성령 침례를 받음으로써 일어납니다. 예수님이 내 마음에 들어오심으로 그것이 일어난다 라는 것입니다. 재림교회 주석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슬기로운 처녀들은 성령의 사역을 이해하고 파악하며, 누구가요? 슬기로운 처녀들은 성령의 사역을 이해하고 있고 파악하고 있습니다. 이제까지 우리를 풍성하게 하시는 예수님을 우리가 몰랐다면 우리가 이해하고 파악하는 것입니다. 그 역사를 활용한 그리스도인들을 가리킨다. 오늘날 자신의 생에 성령을 받아들이고 그분이 명하신 일을 행하기 위해 성령과 협력하는 그리스도인은 진실로 슬기로운 자이다. 여러분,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이 시대의 소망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만일 우리가 동의한다면, 내가 예수님이 내 마음속에 들어오시도록 내가 동의한다면, 주님의 베풀어 주신 구원의 손을 내가 내밀어 잡는다면, 그분은 우리의 생각과 목적을 당신 자신의 것으로 간주하시고 우리의 마음과 정신을 당신의 뜻과 일치하도록 융합하실 것이다. 여러분, 얼마나 놀라운 기별입니까? 하나님을 아는 것을 특권으로 생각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알 때에 우리의 생애는 계속적인 순종의 생애가 될 것이다. 여러분, 어떤 순종이요? 계속적인 순종의 생애가 될 것이다. 그리스도의 품성에 대한 감탄을 통하여 우리가 매일 주님을 만나며, 무엇을 통해 만납니까? 말씀을 통해 만나며 그 그리스도의 품성을 보며 품성에 대해서 감탄하는 일을 매일 우리가 반복할 때 하나님과의 교제를 통하여 죄는 우리들에게 혐오스럽게 될 것이다.
여러분, 하나님의 율법이 어려움으로 지켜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금하신 것이 그것이 혐오스럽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삶을 바꾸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삶의 성령의 침례가 풍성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금방 오신다. 우리가 입으로만 말할 것이 아니라 정말 우리가 이 일을 매일 반복함으로써 저와 여러분이 정말 주님 오시는 그날 기쁨으로 환영하며 주님을 맞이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라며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새로운 피조물로 만들기 위해 이 땅에 오셨음에 감사드립니다. 매일 주님을 내 마음에 영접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물이 포도주가 된 것처럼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